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별책입니다. 오늘 만나는 책은 보현스님의 행복한 생활 선, 땅콩 스님과 애벌레 선 두 번째 시간입니다. 늘 행복한 사람들, 마음이 편안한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깨어 있습니다. 깨어 있다는 말은 정신이 잠들어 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선수행은 깨어있는 정신을 만들어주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행복과 성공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사람들은 두뇌와 마음 정리가 잘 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선수행을 하면 내면의 힘이 증폭되므로 성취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수행을 하면 행복과 성공이라는 과실을 얻기 쉬워서 행복한 생활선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생활선은 정보를 습득하고 창의력과 정신력을 공고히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비우는 생활선을 습관화시키면 그 효과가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비워야 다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수백 번씩 일어나는 고민은 놓아버리고 집중력과 정신력, 창의력은 깊어지므로 무슨 일을 하더라도 행복과 성공의 열매를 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땅콩 스님과 애벌레 선 책 속의 왜 애벌레 선인가와 지금은 생활 선 시대 부분입니다. 오늘도 별책과 함께 한층 성장하는 보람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별책의 힘이 됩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한 책 읽기를 시작합니다. 왜 애벌레 선인가? 애벌레 선, 좌선, 선을 하려고 앉기만 하면 늘 마구니와 도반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부글부글 물 끓듯이 끓어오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수없이 일어나고 있는 84,000가지의 온갖 마구니들도 한 생각 놓고 마음을 두지 않으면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고요해집니다. 고요해지면 마음이 점점 맑아지고 지극히 평온하고 지극히 즐겁고 지극히 행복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가 더욱더 깊게 들어가면 삶과 죽음까지도 완전히 초탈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애벌레 선입니다.
대해탈인, 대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애벌레가 나비되어 날아가듯이 지극히 홀가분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애벌레 선입니다. 돌이켜 비춰보다, 마음을 비운다, 마음을 챙긴다, 마음을 본다, 마음을 든다. 알쏭달쏭하지요? 마음을 어떻게 비우고 챙기고 보라는 말인가? 어렵게만 느껴지지요? 실로는 아주 쉬운 말입니다. 그냥 모든 생각을 내려놓는다. 모든 생각을 돌린다는 뜻으로 알면 됩니다. 옛 큰 스님들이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히 앉아서 마음을 쉬고 천만 번을 돌이켜 비춰보라. 푹 쉬고 또 쉬면서 마음의 불을 끄라. 마음을 쉬는 것밖에 달리 할 일이 없다. 마음을 쉬는 것을 떠나 무엇을 구한다, 얻는다, 이룬다는 것은 모두 헛짓거리다. 마음 공부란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다. 큰 스님들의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것, 마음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깨달음의 체득에서 탄생시킨 영육의 언어, 큰 스님들의 영롱한 문자 사리를 통해 자신을 돌이켜 비춰본 그 자리가 영원한 행복, 진정한 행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마음의 CT 촬영. 선은 본인의 양심을 통해 진심으로 들어가 본성을 보는 작업입니다. 본성을 보는 작업이라 하니 어려워하는 것 같아 비유로 든다면 스스로 잘 깔아둔 프로그램을 마음의 CT로 촬영하여 그것을 하나하나 분석하는 것입니다. CT로 스캔을 해서 보는 것, 내가 나를 촬영하여 본다는 것입니다. 자기 영상을 자기가 정확하게 보는 작업이 선입니다. 참선이 현대인들에게는 꼭 필요한 공부라는 말에 별 감흥이 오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참선을 하지 않았어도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일수록 더더욱 코웃음을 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도 참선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
도저히 풀리지 않을 때, 답답해서 점술가에게도 가고 종교인들에게 매달려 보기도 하고 심지어 굿판을 벌여도 해결되지 않고 건강조차 나빠져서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을 때, 죽고 싶을 정도가 되고 다 쉬고 싶고 놓고 싶을 때 그제서야 수행에 관심을 갖는 이들이 태반입니다. 하기야 그때도 늦지는 않습니다. 이 공부는 삶의 새로운 출발점이자 인생의 총정리를 하는 결승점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생활선, 마음 공부를 통해서 많은 것을 보게 되고 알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잘 되고 있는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선을 하면 이런 활동 사진이 한꺼번에 다 찍힙니다. 큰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선을 해야 합니다. 가정을 리드하는 가장일수록 혹은 사회단체를 이끌고 나가는 분, 사업하는 분, 공부하는 분 등 무엇인가 반드시 이루어야 할 분들이 선을 하면 길이 열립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간절하게 입문할수록 그 성취가 빠릅니다. 빨리 효과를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선을 통해 세상을 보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세상을 제대로 보아야 가고자 하는 길이 정확히 보입니다. 참선을 하지 않는 사람과는 무턱대고 거래하지 말아야 한다면 참선을 하는 사람과는 인생에 정말 중요한 거래를 해도 좋습니다. 참선을 통해 마음을 제어한 사람들은 망하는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선이 필요한 까닭을 아시겠지요? 지금은 생활 선시대. 이제 수행은 선택이 아닌 필수. 습관적인 에너지가 우리 인생을 끌고 갑니다. 마음 공부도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 공부가 습관이 된 사람은 언제 어느 때나 한 생각뿐 내적 충만으로 이룬 고요와 평화, 습관도 수행도 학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을 고치는 것도 깨달음의 일환이요. 못 고치는 것, 바꿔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 아니 머리로는 알아도 몸뚱이에 끌려서 바꿀 수 없는 것은 중생의 고질병입니다. 절대적으로 고쳐진 습관은 시공을 초월합니다. 그때부턴 앉는 자리마다 마음 공부 자리가 됩니다. 처음 선수행을 하는 사람은 앉아있는 것 자체가 괴로움입니다. 단 3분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몸을 비틀고 안절부절 얼굴을 잔뜩 찡그리며 괴로워합니다.
앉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괴로웠던 순간이 언제 있었던가. 어느새 오래 앉아있게 되고 앉아있는 순간순간이 세상에서 가장 안락하고 행복한 시간이 됩니다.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이 시대, 이제 마음 공부는 선택이 아닌 필수. 물질이 첨단화될수록 정신세계도 차원이 높아져야 합니다. 선수행에 마음을 내기가 쉽지 않은 보통 사람들의 근기가 높아져야 합니다. 아니, 이미 당신은 선수행을 할 만한 대근기입니다. 다만 자신이 자기 안에 보배를 못 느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내 안에 깃든 부처의 씨앗을 잘 키워보세요. 내 안에 부처님을 만나는 일은 곧 만인의 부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마음과 마음, 마음속의 부처님들은 하나로 통하기 때문이지요. 모두가 마음 공부를 하면 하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진정한 의미의 안락과 행복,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스스로 선수행을 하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 까닭을 알겠지요? 감정선이 필요한 까닭. 사람들은 누구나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감정은 첫 손으로 꼽아야 할 공부거리입니다. 선수행으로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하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감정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성격도 가지각색이고 직업도 천차만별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어려움을 겪기 마련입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감정이 있나? 왜 저래? 하는 순간 참 많았지요. 사람들에 대한 감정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마음 공부를 하십시오. 아니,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잠시라도 놓고 쉬세요. 놓고 쉬면서 차근차근 돌이켜보세요. 뒤돌아보면 답은 그곳에 있습니다. 이게 생활선이요, 감정선입니다. 감정의 골이 깊어서 괴로움이 클수록 마음 공부도 크게 성취할 수 있습니다. 아르바이트하는 현장에 가보실까요? 손님이 왕이다. 아르바이트생은 주인에게 손님을 왕처럼 모시는 친절 교육을 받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감정을 잘 숨기고 일단 서비스에 투철해야 합니다.
친절은 어디에서나 강조하는 점이기도 합니다. 친절이 몸에 배지 않으면 곧바로 해고될지도 모릅니다. 손님이 아르바이트생의 인권을 무시하는 오만방자한 행동을 해도 꾹 참고 손님을 왕처럼 모셔야 하는 상황이 수도 없이 생깁니다. 이러한 일이 있을 때 마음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이럴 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자기 마음을 잘 관리하는 법이 생활선입니다. 자기 사랑, 자기 연민, 자기 치유가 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늘 편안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자기에 대한 사랑과 연민, 치유가 부족한 사람은 주위 환경을 탓하게 되고 사회를 원망하고 우울증, 자살 등 끔찍하고 가슴 아픈 비극적인 결말을 보여줍니다. 오염된 삶에 물들지 않고 잘 버티기 위해서라도 마음 공부를 통해 감정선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자기가 자기 감정을 이해하고 자기의 속성을 바로 알아차리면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되고 제 아무리 험악한 세상에서도 휘둘리지 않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선입니다. 참고 살아가야 하는 사바세계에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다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감정선을 생활선의 첫 손으로 꼽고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에는 각양각색의 다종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기 때문에 감정선을 잘 해야 끔찍한 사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정서에 따라 감정의 기복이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느낌에 따라 마음속에 일어나는 기분, 감정, 반응에 대한 느낌과 심정에 따라 사람이 내면으로부터 일어나는 감정이나 심리 상태와 지성에 따라 다르다는 것도 받아들이세요. 사물을 객관적으로 인식해서 판단하는 정신적 기능, 어떤 짐작이나 상상으로부터 떠오르는 것들도 다 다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감정으로 드러나고 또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이 감정들이 일어나는 것을 제대로 돌아보고 바라보고 생각해 보세요. 본래 우리의 마음은 맑고 맑은 청정심인데 마음속에 먹구름이 시커멓게 끼어 있으면 맑은 마음 청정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속 먹구름을 걷어내고 이러한 청정심을 제대로 드러낸다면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마인드 컨트롤 선. 당신은 당신의 삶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설마 다운그레이드하고 싶지는 않으시겠지요? 가장 강한 힘으로 근본적으로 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것, 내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생활선입니다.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조작해서라도 늘 생각이 깨어있게 해야 합니다. 자기가 자기 마음에 깨달음의 최면을 걸어놓아야 합니다. 긴장을 이완시키고 무엇인가 갈구하는 정신적 허기를 달래주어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인드 컨트롤, 자기 마음을 잘 조절하는 것도 생활선입니다. 그래야 의식 상태에서는 물론이고 무의식 상태에서도 소통이 되어 성찰할 수 있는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음에 대한 관심과 집중도가 높아집니다. 당신을 뿌리 깊이 업그레이드 시키는 생활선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뜸과 동시에 마음의 눈 또한 함께 뜸으로 하루 종일 내 마음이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않습니다. 마음을 바깥 경계에 빼앗겨 버리면 긴장이 되어 그 어느 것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이 긴장 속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온 정신이 쏙 빠져나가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더라도 실수를 하거나 그르치기 쉽습니다. 긴장 속에서는 집중력을 발휘하거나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이 쉽지 않고 성격 또한 예민해지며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몸속의 혈액도 굳으면서 순환기까지 고장나고 맙니다. 마음도 몸도 조절 기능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 막는 방법은 아침에 눈을 뜸과 동시에 최면술을 쓰듯 긴장의 에너지를 긍정 에너지로 변환하십시오. 이러한 마인드 컨트롤 작업이 곧 생활선입니다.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생활선으로 마음의 근육을 키워 힘을 얻기를, 마침내 당신 안에 본래 깃들어 있는 부처의 씨앗을 활짝 피우기를. 생각의 소화가 되어 인생에 막힘이 없다. 100% 성공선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 호흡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한 호흡 쉬고 가는 것만큼 더 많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성공선입니다. 한 호흡 들이쉬고 마음을 관찰하고 한 호흡 내쉬고 마음을 관찰하는 호흡 관찰이야말로 생활 속에서 실천하기 좋은 수행법이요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왜 호흡을 관찰하는 것을 첫 손에 꼽는가? 사람의 생명은 호흡 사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호흡을 제대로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생명이 좌우되므로 호흡 관찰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관하는 것은 내가 나를 지켜보는 것, 비추어 보는 것, 모든 것을 비추면서 스스로도 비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추는 힘에 따라 관찰의 범위가 무한대로 넓어질 수 있습니다. 아주 깊은 호흡 관찰은 한순간에 방광과 함께 빛이 참 나를 비추는 순간으로 인도합니다. 욕망이 큰 사람일수록 앞만 보고 쉼없이 달려갑니다. 그렇듯 한 호흡 쉬지 않고 달리게 되면 마음 병객이 들어와 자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마음 병객이었지만 마음 병객이 육체로 들어오면 육체에도 병마가 들어오게 됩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한 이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호흡이 힘든지 살펴보십시오. 자기 호흡을 관찰하고 한 호흡 쉬고 거친 숨을 몰아내세요. 이 몸을 관찰하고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제대로 점검하는 것이 성공선입니다. 쉬지 않고 달려온 그 길을 다시 찾아가면 본심, 본성, 본질 그 자리가 보입니다. 그 자리가 온갖 욕망과 번뇌 망상에 꼼짝없이 묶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풀어놔야 본성 자리가 움직입니다. 그때 성공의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성공선입니다. 성공선을 뼛속까지 사무쳐 사유하고 닦으세요. 자기를 본 사람이 성공선을 제대로 닦은 사람입니다. 참선을 활용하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히 원한다면 노벨상도 탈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성공선을 깊이 하게 되면 기적적인 아이디어가 쉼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깊이 깊이 몰두해서 자기 본성을 보는 작업이기 때문에 아주 만족한 삶, 흐뭇한 일, 어설프지 않은 삶, 미래의 깨어있는 자기를 발견합니다. 성공적인 인생은 따놓은 당상입니다.
선을 생활화한 사람은 생각의 소화가 아주 잘 되어 인생에 막힘이 없습니다. 생각의 소화가 잘 되면 빛나는 인생에 막힘이 없을 뿐만 아니라 창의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 판단력, 예지력, 사고력 등이 발휘되어 무슨 일을 하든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성공선은 100% 성공적인 삶의 비결입니다. 보이지 않는 힘을 끌어쓰는 능력자가 될 수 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힘이 더 크게 작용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더 불안해합니다. 물론 어리석어서 원인을 모를 뿐 인과는 확실한 것입니다. 수행을 통해 불안한 마음에서 벗어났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불안에서 해방되는 것도 수행의 소득입니다. 불안한 마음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불안한 마음에 실체가 있습니까? 생활선을 통해 깊이 사유하고 관찰하고 선지식에게 받은 화두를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 불안한 마음에 실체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의 장난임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 마음 상태의 원인까지 규명할 수 있습니다. 보고 알면 사라집니다. 선 수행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좌복에 앉아서 관찰할 때 자비스러운 마음, 행복한 마음 상태에서 관찰해야 합니다. 그 자비하고 행복한 기운이 내 몸을 지켜보고 있음을 인지하고 나를 비롯한 일체 중생에게 자비와 행복의 에너지가 돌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유하고 관찰하고 화두를 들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이 자비와 행복의 에너지를 일체 중생에게 보내는 수행도 아주 좋습니다. 일체 중생이 언제나 긍정적인 자비 수행관을 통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원해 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수행하다 보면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내 안에 가득 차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생활선이 최고의 정신력을 만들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생활선 체험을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잠재의식 속에 부처님 마음이 숨어 있기 때문에 자기 존재의 실체를 정확하게 보는 힘이 나옵니다.
마음의 방향을 바로잡는 생활선이라는 나침반만 쥐어주면 갈팡질팡하는 마음이 고요해지고 환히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는 불확실한 미래와 환상을 쫓아가는 이 사바세계가 무상하다는 것을 철저히 관찰할 수 있게 되고 극락세계와 지옥세계를 구분할 줄 아는 능력자가 됩니다. 수행자는 현명하고 지혜로워 평소 해결사 역할에 능합니다. 자기 안에 깃든 힘을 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됨으로써 불안하고 두려운 일이나 생각들을 모두 평화로운 기운으로 바꿀 수 있으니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내면이 고요해야 사물이 바로 보인다. 지금 화를 불같이 내고 계신가요? 분노가 치성하게 일어나고 있나요? 왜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나는지 아시는가요? 누군가가 화와 분노를 일으켰다고요? 일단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살펴보세요. 화와 분노의 원인을 곰곰이 바라다 보세요. 여전히 화가 일어나던가요? 분노로 잠을 못 이루겠던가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화와 분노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화라는 놈은 들키는 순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고요 속에는 어떠한 분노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전히 화와 분노로 마음이 흔들린다면 고요해지지 않은 거예요. 고요한 마음은 내 안에 있는 분노, 노여움, 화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자유를 얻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면 속의 내면이 정말 고요하고 맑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럴 때 자기 자신도 모르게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져서 마치 하늘을 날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내면의 고요를 느끼게 될 때까지, 화와 분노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참고 견디고 기다리면서 마음 공부를 해내야 합니다. 아무리 애써도 화와 분노에 흔들려 고요해지지 않고 마음 공부가 잘 안 된다면 용맹정진으로 힘을 얻어보세요. 반드시 고요해져서 마음 공부에 몰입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마음도 보약을 먹어야 한다.
사람은 휴식이 필요합니다. 기계도 휴식이 필요한데 사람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충분히 피로를 풀어주어야 좋은 에너지가 나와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던 일을 잠시 쉬고 휴식을 취할 때 생활선처럼 좋은 게 없습니다. 지루하고 힘겨운 일상생활 속에서 잠시 눈을 감고 온 몸의 긴장을 풀고 잠시 휴식을 취하십시오. 휴식도 생활선입니다. 기운이 떨어지면 보약을 먹어 원기를 회복하듯 마음에도 보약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보약 생활선으로 피곤한 마음과 몸에 활력을 넣어주세요. 피로를 풀어주는 휴식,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휴식. 잠시 동안 눈을 감고 참선 여행을 떠나보세요. 내 안에 숨어있는 참된 나를 찾아보세요. 마음의 보약 같은 휴식을 취해 활기를 되찾고 다시 본연의 삶으로 돌아간다면 이전보다 하는 일이 훨씬 잘 될 것입니다. 꼭 마음의 보약을 드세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마음의 보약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